오늘은 다이소깡. 완전 넓죠? 포카 포장하려고 샀어요. 이거는 있는데 더 필요해서 샀어요. 미니 커터칼. 이게 제가 구름칼이 살짝 고장나서 새로 샀습니다. 이건 따로 필요해서 산 거. 이건 더 필요해서 산 거. 이건 제가 진짜 가지고 싶었던 거. 진짜 어렵게 구했습니다. 진짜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. 어렵게 구한 거. 왜 이러죠? 와, 너무 좋습니다. 적층도가 등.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새콤달콤. 그럼 안녕.